도망가.
넬로나 있네.
스테고야?
선아 쏜다, 선아.
뭐 챙겨올 거 있어요? 저 집에 갔다 올 건데.
디피에스 공룡, 공격 공룡이 필요한데. 우리 공격 공룡이 저, 저 인벤에 제, 제 포냉에 그거 있거든요.
아 예. 네.
렉스? 그 체력 팔만에 공격력 천몇 퍼 정도 찍힌 거 있을 거예요.
네네.
그것 좀 가져다 주시겠어요?
오케이.
뛰어온다, 울리.
어머 살려줘요. 저 방금 소리 질러갖고 옆집에서 벽 두들겼거든요.
치.
유티 죽어요, 유티 죽어, 유티. 사람 나왔어요, 사람.
뒤 빼는 중. 때려가는 중. 어, 유티 피가 빵빵한데?
뭘 쏘는 거야?
우리 유티 안장도 풀고 피도 몇십만이라서 괜찮음.
버프! 저거 다 죽여버려.
하이야! 어 씨발 트리케 공격한다. 공포 걸어주시죠 그냥. 트리케.
교수님 혹시 제 샷건 들고 계세요?
그거 다 그냥 어디다 꼬라 박아 넣어놨어요.
어딨지?
저 터렛만 부시면 되는데. 뒤쪽, 뒤쪽 라인 터렛.
저 지금 스테고 챙겨가는 중.
아 얘네
씹어버려, 씹어버려. 씹어버려.
얘네 막 수정란 그냥 주워 먹어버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럴 듯.
사람, 사람, 사람. 유대님 앞에 사람.
얘네 왼쪽에 사람 있잖아. 왼쪽에 왼쪽에 당신 기준 왼쪽이요.
어디요?
어? 레전드. 아니 왼쪽 모서리 붙어있잖아요.
어, 봤어.
금고에 렉스 넣어놨어요.
네.
어우.
존내 튼튼해, 안장 끼는.
유티 좀, 유티, 유티 버프 좀.
유티, 유티 버프 한 번만.
코롤라님 유티 버프랑 디버프 좀.
야스!
어우, 스테고 잘 살아 돌아왔군.
저기 저기 지나가는 스테고한테 먼저 한번 주세요. 잘 가라고.
잠시 후.
난 피가 안 나. 이 새끼 뭐야 이거.
<laughs> 아, 파랗게 피가 안 나.
피 나고 있어. 피 나고 있어.
아 이거.
저 이거 터렛 맞으면 뒤지는데, 스테고.
네.
빼세요, 빼세요.
저기 도와줘야겠다.
빨로 가고.
저기 저기 먼저 저기 먼저 잡아줘야겠다.
어우 이거 씨 오지게 밀려난다. 어우 씨. 이거 일단 뒤로 뒤로 빼요.
아니?
야야야야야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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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저기부터 저기.
선생님 뒤로 빼야 돼.
일로와 일로와.
뒤로 빼야 돼. 이거 뒤에 빼서 잡는 게 나아요 그냥. 이쪽 터렛 조심 부스님.
네.
어 찝혔다. 어 겁나 아파. 어.
찝히는 거 피고.
여기 스테고부터, 여기 스테고부터, 고롤라님 여기 스테고부터.
사람 있다.
어, 풀렸다.
어, 기력이 없다. 어, 나, 거, 나 꼈어.
어, 들어가시고.
어우, 기력 다 빨렸다.
아이씨. 이 새끼들 나가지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 방해질이야?
뒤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샷건 있으면 내려서 샷건부터 쏴요, 스테고한테. 꼬리치기보다 샷건이 훨씬 쌤.
아우, 뭐야?
와, 뭐야, 스테고가 렉스도 찝어? 미친 건가?
응?
윤혜님 뒤에 조심, 윤혜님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알려주세요.
아, 맞다, 뒤에.
파랗게 피떡이에요. 아니, 얘네 왜 이렇게 세? 어, 이게 뭔 레이드야.
음, 사람 있네.
네, 있어요.
잡았다.
하나 컷. 와, 우월, 안장 풀 캡인가, 이거?
아니, 칠십육밖에 안 돼요?
근데 왜 이렇게 세? 피가 몇이야, 이거? 어, 넉백 된다.
스테고 써도 돼요?
네, 써요, 써요.
네, 써요, 써. 빨빨빨 써, 빨빨 써서 뚫어요, 빨빨.
어, 잡았다.
대가, 둘 다 대가. <laughs> 도망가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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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밀어, 씨. 밀어, 씨.
포대 깨고 파대 전진하죠.
어머.
아니, 이거 왜 끼었는데, 이거? 뭐야?
나갈게요. 아, 비켜봐.
일로와, 일로와.
음.
아이,
뭐야, 렉스 피, <laughs> 렉스로 총알 빼요?
아니, 아니, 팔로우 불른 거야. 이것 좀 깨주세요. 여기 위에 토대.
야, 얘가, 얘가 자꾸 저 괴롭혀요.
사천.
이걸 깨야 되는데.
어?
아, 좀 가자. 왜 철쭉애가 왜 부족하니?
이거 위에 있는 거 깰까요?
우.
하나가 달리는 중.
네, 위에 있는 거 깨야지.
많이 깨놨는데 더 깨야
아씨, 뭐야.
Come with me, my friend. I wanna show you something.
훅 존나 잘 쏜다, 얘네.
네.
어.
개 잘 쏴요.
I wanna show you something. Come with me, come with me, my friend. Come with me. Look here, look here.
뭐라?
My friends.
어, 훅 잘 쏜다, 얘네. 거의 에임핵인데? 이거 놓치질 않는데, 그냥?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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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야, 뭐야. 말 졸라 빨라.
Don't spit at me. Motherfucker.
어우 아파.
이걸 어떻게 맞춰, 바로 그냥.
Bonjour, monsieur. Welcome to my airline. I show you my today goal. It's up here. You see my friends.
어, 존나.
<laughs> 쟤네 지금 개잘 쏴.
이거 거의 에임핵이야, 진짜로.
뭐야? 진짜 애매, 한 방에 딱 맞추네. 딱 한 방에. 나 집 갔다 올게, 그냥.
그냥 한 방에 딱 맞춘다니까, 진짜로.
뭐, 어, 어.
네, 맞아요.
여러 번 쏴서 맞추는 것도 아니고. <laughs> 훅에 다 끌려가네, 그냥. 다 밀어, 다 밀었는데 훅 때문에 지금, 씨.
아, 뭐야 이거.
어우, 마그마 이거 맞을까봐 무서워서 못 가겠다.
가지 마요. 안 가도 돼요.
마그마, 마그마에,
마그마가 제거해주면 그 후에 가도 되잖아요. 왜 이렇게
예.
마그마, 마그마에 템 넣어놓음.
선진입하려 그래요. 뭐임? 야, 이거 마그마로 그냥, 마그마로 사람 죽여도 템 빨리네?
템 먹을래.
어잉? 눌러요?
아니, 내가 템 넣은 거란다.
아, 미안합니다.
<laughs> 뭐야 씨.
내가 방금 템 넣은다 했다.
<laughs>
이 친구가 저 템 다 줬는데요? <laughs>
왜, 왜, 왜?
저랑 친구 먹었어요.
<laughs>
인사이더네. 그런 거 보니까 인사이더네.
아하.
아, 내 통자였네, 그냥.
<laughs> 아니, 우리 킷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우리끼리 다 꼬랐다니까요. <laughs> 훅에 꼴려, 꽂혀가지고.
여기 총알, 샷건, 뭐 태고 안장 뭐 다 있는데요?
들고 나왔어요?
아니요, 이 친구랑 같이 있어요, 지금. 죽여버릴까요?
죽여버리세요, 좀. 놀지 말고 그런 애랑.
You have a very long pipe.
생공룡 없습니까? 갈까요?
예, 가는 중, 가는 중.
먹고 있습니다.
아, 그
어디 쪽이지?
유티법 없나?
위쪽.
왼쪽 위에 터렛 있어요. 발전기.
왼쪽 위는 제가 부실게요. 어, 부서지나? 스택으로?
터렛 맞아요, 혹시? 해방님?
네? 예, 여기.
사람 지나가면?
발전기 터뜨렸어요?
나이스.
다 끝난 거예요, 그럼?
아니 저 예 저.
아, 끝난 거야. 얘네 포장이야 그냥.
이번에도 템을 가지고 도망친 것인가?